아, 저는 한마디 하려고 사진은 안 찍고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. 건강하세요.
다음 회의 때 갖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저는 정치인 중에 제일 좋아하시는 분이에요.
감사. 아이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는 안 좋아하는데 너무 잘생기고 인자하시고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네. 네. 예.
우리가 먼저 갑시다.
그래요.
너무 반가워요.
요 한 말씀 하세요.
얼굴 뵈서.
대표님
예.
네, 그래요.
너무 재밌다. 나 사진 찍어줘요. 나 이걸로 찍어줘요.
예, 저는 전 국무총리 그리고 전 자유한국당 대표였던 황교안입니다. 오늘 정송학 위원장께서 출마 선언하는 자리에 제가 정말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. 우리 주민 여러분들에게 또 시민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게 되어서 대단히 기쁩니다. 감추어진 보배 우리 정송학 위원장입니다. 이 지역을 광진을 위해서 반드시 오래 꿈꿨던 희망을, 비전을 이루어 갈 뿐입니다. 이렇게 저렇게 거짓말하는 이런 정치인이 아니고 진실한 정치인, 껍데기만 있는 정치인이 아니라 실력 있는 정치인, 특별히 어려워 우리 모두가 다 같이.